나는 만년과장이다. 만년과장이지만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이유는 강력한 생활력에 있다. 이 집에서 마시는 커피 탕비실에서 가져간다.
대리님! 안 계시네.
아, 이거 이 신입사원이 본 것 같다. 아닌가? 못 본 건가? 본 것 같은데 이거 안 봤나? 봤나? 아니, 못 본 것 안 봤나? 안 되겠다. 확인해 봐야겠다. 저 신입사원, 아까 탕비실은 또 무슨 일인가?
네? 아, 아까 대리님 찾으러 갔었는데 안 계셔서 그냥 나왔어요.
아, 다행이다. 못 봤다.
아, 근데 커피가 떨어졌더라고요.
봤다. 이거 어떡하지? 어? 아, 이제 커피 이제 못 가져가네 이제.
죄송합니다. 제가 미리 채워 넣었었어야 되는데.
못 봤다. 나이스. 내일 또 가져갈 수 있다.
어, 그리고 과장님은 공금 오천 원 더 내셔야 될 것 같아요.
봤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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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 못 먹는다.
저희가 이번에 탕비실에 과자 새로 세팅하기로 했거든요.
아싸! 이제 집에서 과자까지 먹을 수 있다. 오천 원 더 내고 오만 원어치 더 가져간다.
그래 그래.
아, 수고해. <laughs> 응.
아, 과장님! 그리고 하루에 너무 커피 많이 드시지 마세요. 불면증 와요. 수고하세요.
봤다. 아, 스트레스 받는다. 여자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머리를 자르지만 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돈가스를 자른다. 일반적인 돼지들은 돈가스를 처먹기 급급하지만 나 같은 고급 돼지들은 백육십 도 이상에서 튀겨졌는지 소리부터 확인한다. 아, 소리 좋다. 잘 튀겨졌군. <laughs> 음, 이거 수프가 아주 진하군. 남들 믹스커피 한 개 넣을 때 난 두 개 넣어서 이 대짜로 만든 믹스커피처럼 아주 진하군. 이 돈가스가 굉장히 뜨겁군. 마치 탕비실에서 날 쳐다보는 이 신입사원의 눈빛처럼 뜨겁군.
음, 음, 음. 이 돈가스 소스가 달달한데 모두가 탕비실 커피가 떨어져서 이 비싼 커피를 사 먹을 때 몰래 나 혼자 타먹는 믹스커피처럼 달달하고. 고급 돼지 생활 첫 번째, 고급 돼지들은 돈가스를 그냥 먹지 않는다. 모닝빵을 이용해 햄버거를 만들어 먹는다. 먼저 모닝빵을 칼로 잘라준다. 잘린 모닝빵에 돈가스를 패티처럼 올려준다. 그리고 그 위에 샐러드를 올려준다. 마지막으로 케첩을 뿌려주면 음, 이게 바로 햄버거다. 아, <laughs> 사주 훈련 중에 먹었던 이 군대리하고는 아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맛있구만. 고급 돼지 생활 두 번째. 고급 돼지들은 돈가스를 그냥 먹지 않는다. 먹다 남은 김치찌개로 김치나베를 만들어 먹는다. 어, 어제나 그제 이 물론 말도 안 되겠지만 이 먹다 남은 김치찌개 위에 이 돈가스를 놓고 맛있게 끓여준다. 마지막으로 그 위에 치즈를 올려준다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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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김치찌개는 우리 한국의 맛이고 이 돈가스를 넣었더니 김치나베로 일본의 맛이고. 어. 음. <laughs> 이게 바로 한일전이구만. 우와, 우와, 우와. 음. 아, 이게, 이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늦기 전에 그 점심 먹고 와야겠다. <laughs>